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거짓신인 집단의 또 다른 문제종교 집단 침투. 네, 이 전에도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습니다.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는 뭐 신천지 출신이다. 네, 이러한 부분들은 또 언론에서도 보도한 바 있어요. 네, 그래서 전에도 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, 근데 이번에는 제이엠에스가 뭐 이 교주의 종교 집단, 거짓 신인의 종교 집단에 침투했다, 뭐 이런 주장이 나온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매일일보에 보게 되면은 이런 내용이 나와요. 네, 그러면서 어, 이 정명석 제이엠에스 세력이 은밀히 침투에 방해, 교란하는 것으로 인식이 되어 가지고 이에 대한 방어 차원의 회의를 이 교주와 입회해 이 고문단이 뭐 했었다, 뭐 이런 이런 주장들이 나옵니다. 네, 그래서 뭐 전에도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뭐 이거 진위 여부는 이제 가려져야 될 부분이겠죠. 네, 그런데 이 제이엠에스와 이 교주가 아주 유사한 면이 좀 있어요. 네, 그래서 어, 이 첫 번째 보면은 어, 이 제이엠에스에서 이 월명수다 그래가지고 이 물을 예, 판매를 한 거죠. 물. 네, 물을 판매해가지고 이 물이 예, 마치 아주 무슨 영적인 그런 예, 기능을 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에, 이 월명수를 판매한, 네, 요 문제가 그동안 에, 부각이 됐는데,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이 월명수, 불로 우유, 이게 또 비슷한 거죠. 사실 이 물이나 뭐 우유나. 그런데 이 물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뭐 조사하면 금방 나오잖아요. 네, 근데 이제 불로 우유, 우유 같은 경우에는 일반 사람들이 멸균, 살균, 밀봉이라는 기본 상식을 모르게 되면 이제 속을 수 있는 거죠. 이제 그런 부분들을 교주가 이 거짓 신인이 아주 교묘하게 이용한 부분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요것도 굉장히 유사한 측면이고, 그리고 어, 또 이 제이엠에스 정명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징역 이십삼 년을 선고받고 추가 고소로 사건이 송치된 정황입니다. 지금 교주 같은 경우에도 이 거짓 신인도 성추행 사건으로 지금 고소를 받고 있고, 경기 북부 경찰청장까지 나서서 기자회견을 하는 그러한 사태가 펼쳐지고 있죠. 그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어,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 정명석이 선행해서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, 뭐 이런 생각도 에, 듭니다. 네, 그리고 어, 또 지금 보게 되면은 에, 어제 이 뉴스에서 터진 에, 이 문제를 보면은 어, 현직 경찰이 제이엠에스 정명석 증거인멸 연루 의혹 감사를, 에, 감사에 착수했다, 뭐 이런 기사가 나오는데, 지금 사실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도 전에 더스팟에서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줘, 뭐 이런 그 언급이 나왔어요. 그 부분에 대한 수사가 철저히 이루어져야 된다. 그리고 그 핵심 관계자가 어, 이 뭐 조폭 관련 에, 발언이라든지, 에, 또 통화 녹취 내용이라든지, 또 정치인이라든지, 에, 또는 뭐 경찰서장을 언급한다든지, 그 경찰서장 위에 고위공직자를 언급한다든지, 이런 부분들이 이 녹취록에 나와 있는데, 이런 부분들을 철저하게 수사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그래서 뭐 거짓 신인 집단의 또 다른 문제, 이 종교 집단이 뭐 침투됐다, 뭐 그런 얘기들은 계속 들려왔지만, 이번에 한 신문이 이, 이거를 그냥 공론화 시켰던 부분인데, 이제 앞으로 차차 밝혀질 부분이다. 그리고 이 거짓 신인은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, 재림 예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본인이 한 교회의 집사 출신이었다라는 기사 보도 내용, 그리고 뭐 신천지 출신이었다라는 방송 보도 내용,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참 웃기는 거죠. 이자가 에, 금욕주의자다 그러면서 뒤에서는 각종 여성 문제가 터지고, 무소유자다 그러면서 또 부동산 돈 자랑을 하고 앉아있고, 그러니까 얼마나 국민들을 우습게 하는 거예요. 종교가 아니다 그러면서 종교 법인이라고 또 자랑하고 있고, 이런 모습 보면은 참 이자 같은 경우는 사회적으로 강력한 심판 아니면은 안 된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문제 종교 집단 침투, 이것이 뭐 공론화 됐으니 앞으로 뭐 조사하다 보면은 더 많은 공론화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